충남 당진시 순성면 시골집 임대. 신바람 시골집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충남 당진시 순성면에 위치한 시골집 임대입니다. 충남 당진시 순성면 남부로에 위치한 시골집 임대합니다. 보증금 300만원에 월세 20이고요. 면적 56제곱미터. 방 1개에 거실 겸 부엌이 있는데 널찍합니다. 조용하고 살기 좋아요. 주택의 임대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집파고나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여 주세요. 충남 당진시 순성면 남부로에 위치한 시골집 임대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http://집파고.com.